성장주가 꼬꾸라질 때 여러분은 어디로 피할 계획이신가요? 에스씨에이치디가 바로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상감자입니다. 지금 에스씨에이치디를 사야 할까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도 최근 다시 에스씨에이치디를 또 모으고 있습니다. 분명 이전에는 그만 모으겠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계속 사는지 저도 스스로에게 묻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솔직히 이유를 하나하나 생각해보니 결국 대체할 게 없어서였습니다. 큐큐큐는 이미 기술주들이 고점에 있다고 생각해서 더 이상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고 스파이나 부처럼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투자는 연금 계좌에서 이미 꼬박꼬박 투자 중입니다. 또 에스씨에이치디에 없는 리츠주도 리얼티 인컴으로 올해 초에 이미 투자했고요. 그래서 결국 에스씨에이치디로 돌아오게 되더군요. 마치 든든한 국밥처럼 추울 때 생각나고 언제 먹어도 실망시키지 않는 그런 이티에프랄까요? 지금 현재 해리스와 트럼프의 대선 시계열은 다시 흐려졌고 금리 인하가 이십오 비피나 오십 비피에 따라 시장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십 비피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나오면서 변동성이 더욱 커질 수도 있고요. 왜 빅 컷을 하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 하면서요. 불안감은 현실과 다르게 커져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씨에이치디를 보유한 사람들에게는 이런 변동성이 큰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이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에스씨에이치디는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변동성 속에서 그 진가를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스파이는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큐큐큐는 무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에스씨에이치디는 어땠을까요? 단 삼 점 이육 퍼센트밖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토탈 리턴이고 인플레 미적용일 때 말입니다. 다른 이티에프들이 큰 폭락의 하락을 겪는 동안 에스씨에이치디는 잔잔한 파도 속에서 배당금을 꾸준히 지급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다른 기술주 기반 이티에프와는 달리 가치주와 배당주에 집중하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는 더 나은 방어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투자 제일 원칙 Never lose money, 돈을 절대 잃지 마라 라고 했죠. 에스씨에이치디는 그런 관점에서 이상적인 방어형 이티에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방어력이 전부는 아니겠죠. 에스씨에이치디의 또 다른 강점은 꾸준한 배당 성장입니다. 에스씨에이치디에 포함된 기업들은 매년 배당금을 증가시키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천십사 년에 이십오 센트였던 분기 배당금이 이천이십사 년 팔십이 센트로 세 배나 증가했습니다. 배당금이 꾸준히 늘어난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에스씨에이치디의 평균 배당 증가율은 십이 점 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이것은 단순히 배당을 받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받는 배당금이 더 많이 늘어난다는 의미입니다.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이 한층 빨라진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추구할 때 많은 사람들은 노동만으로 그 목표를 이루려 합니다. 하지만 노동만으로는 뚜렷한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배당을 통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만 진정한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단언하건대 배당 투자는 가장 순도 높은 패시브 인컴입니다. 왜냐하면 직장이 본업 일하면서 돈을 벌어올 수 있는 구석이 어디 있나요? 본업에서 퇴근하면 아이 양육하고 집안일 하고 나면 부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시간, 두 시간 혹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부업은 내 시간이 있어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반면 주식은 내 시간을 쓰지 않고 돈을 버는 게 가능합니다. 그 중에서 성장주는 내가 많은 공부를 해야 하지만 배당주는 많은 시간을 쓰지 않고도 투자해 배당금을 벌어들이는 게 가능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 배당 투자가 직장인에게 적합한 부업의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그 현금 흐름을 꾸준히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배당을 재투자하면서 그 복리의 힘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에스씨에이치디는 여러분의 자산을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키워줄 수 있습니다. 현재의 경제 상황도 에스씨에이치디에 우호적입니다. Magnificent Seven에서 소형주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고 Fed에서 이십오 비피나 오십 비피의 금리 인하가 단행된다면 배당주들은 대개 주가 상승을 기록합니다. 그렇다면 배당주들이 모여있는 이티에프인 에스씨에이치디의 주가도 상승할 확률이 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곧 배당락일과 배당일이 다가옵니다. 보통 에스씨에이치디의 삼 분기 배당은 구월 넷째 주에 배당락일이고 구월 마지막 주에 배당금이 지급됩니다. 얼마의 배당률이 발표될지 기대되시는 분들은 지금이 매수 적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배당뿐 아니라 총 수익률, 토탈 리턴도 살펴봅시다. 에스씨에이치디는 장기적으로 볼 때 안정적인 수익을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 삼 년 동안의 토탈 리턴에서는 제피큐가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제피큐는 토탈 리턴 사십구 점 오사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며 에스씨에이치디와 제피큐를 앞질렀습니다. 테크주와 에이아이 덕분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제피큐는 아직 출시된 지 오 년도 안 된 신생 이티에프입니다. 하락장에서의 성과나 더 긴 기간 동안의 데이터를 통해 검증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장기적인 안정성에 대한 확신은 아직 조금은 부족한 상태입니다. 반면 에스씨에이치디는 이미 오랜 기간 동안 그 성과와 안정성을 검증받았고 하락장에서도 우수한 방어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장 변동성이 커질 때 에스씨에이치디가 바로 피난처가 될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제 처음에 했던 질문으로 돌아가 보죠. 지금 에스씨에이치디를 사야 할까요? 에스씨에이치디는 시장 변동성이 커질수록 더 빛을 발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물론 에스씨에이치디는 큐큐큐나 스파이의 성장률을 기대할 수 있는 이티에프는 아닙니다. 그러나 배당이 꾸준히 성장하고 시장의 하락에도 잘 버텨내는 안정적인 자산을 원한다면 에스씨에이치디는 여러분이 찾는 종목일 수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매년 코카콜라에서 투자 금액이 오십 퍼센트를 배당으로 받는다고 하는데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안정성을 더해줄 수 있는 강력한 이티에프입니다. 성장이 중요하지만 시장이 출렁일 때 우리를 지켜줄 방어막도 필요하며 에스씨에이치디는 그 역할을 훌륭하게 해낼 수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성장주가 꼬꾸라질 때 여러분은 어디로 피할 계획이신가요? 에스씨에이치디가 여러분의 옵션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에스씨에이치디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 우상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